왜 밀어?
아니 딱 딱 서 딱 서.
아 진짜 레전드다.
아니 내려가지 말라고.
아니 한 명씩 가라고 한 명씩.
아 좀. 아니 한 명씩 가는 거 아니라고.
아.
아니 좀. 도윤아 모르면 가만히 있어.
아 근데
가만히 있어. 야 딱 가만 앞에서 앞에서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올라가 한 명 올라가.
그 뭐 캐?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계단 만들어 계단 아, 계단 만들라고. 가만히 있으라고 좀.
<laughs> 아 좀.
<laughs> 아 좀, 아, 한 명 있어봐. 올라가. 그치? 아니 아니 <laughs> 계단을 만들자고 좀. 올라가 올라가 한 명 올라가. 그치? 가만히 가만히 올라가 올라가.
가만히 가만 가만 가만. 올라가.
올, 아!
실수 실수.
아
아, 야,
밀지 말고.
놈들아. 아 좀, 아 좀 있어봐. 가만. 아 진짜 올라가. 계단 만들어. 그렇지. 아 좀. 아, 아 좀만 앞으로 가봐. 아!
아.
아니 고의가 아니라고 씨벌 것들아.
아 이선 니가 맨날 해.
니 왜 날 있어.
니 맨날 해.
아 잠깐 밀지 마봐. 알아요. 그.
야 기대당해요. 그렇지. 아 좀!
아 가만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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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.
아 진짜 도, 도윤아 넘어가. 아 진짜 넘어가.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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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으아.
어.
어휴.
일 단계 깨기 존나 힘드네 진짜.
진짜 레전드다 레전드. 어.